국민의힘 송언석 비상대책위원장 겸 원내대표가 16일 지도부의 윤 어게인 행사 참석에 당과 전혀 관련이 없다고 일축했습니다. 송 위원장은 이날 국회에서 열린 긴급 기자회견을 마친 후 기자들과 만나 지도부의 윤 어게인 행사 참석과 관련한 질의에 이같이 답했습니다. 앞서 지도부는 윤상현 의원실 주최로 열린 무엇을 할 것인가? 자유공화 리셋코리아를 위하여 창립준비 발대식과 토론회를 열었습니다. 해당 행사는 윤 전 대통령의 탄핵 반대 시위를 주도한 윤 어게인 인사들의 주축으로 이뤄졌습니다. 해당 자리에는 송 위원장 등 지도부와 친윤계 의원들, 부정선거 음모론을 주장한 전한길씨도 참석했습니다. 송 위원장은 원내대표로서 격려해주고 참석하는 게 책무라 생각한다면서도 군중 일부가 국민 눈높이에 맞지 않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일반적 토론회와 세미나라고 생각하고 갔지만 참석한 일부 인사 발언 때문에 그런 오해가 나오지 않았나라고 부연했습니다. 그는 윤희숙 혁신위원장의 당 안팎 인사들의 사과를 요구한 데에는 당을 다시 활력있게 만들고 쇄신과 변화를 통해 국민 신뢰를 얻기 위한 노력이라며 총의를 모아가는 과정이라고 답했습니다.